정통신학으로 신앙을 바르게 안내하는 신학개론 대강좌 시즌3 신앙배우기 64강입니다. 계시와 신앙 그리고 역사의 신학. 지난 63강 때 조금 계시는 역사적이다 하는 말로 시작하다가 마무리를 못했죠. 그래서 오늘 64강은 계시는 신학적이다, 신앙도 신학적, 역사적이다, 계시는 역사적이다, 신앙도 역사적이다, 또 계시에서 신학으로 하는 이런 내용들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교재 55쪽인데요. 여기 보시면 신앙도 역시 역사적이죠. 계시도 역사적이지만 신앙도 역사적인데, 이 계시라고 하는 것은 시간 안에서 나타나기 때문에 피조물, 그렇죠? 우리 삼라만상 인간과 이 지구상 모든 이 피조물의 존재 사실에 대한 연구를 하는 데 있어서 겪게 되는 한계를 인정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신앙도 역사적이라는 것은 그런 거예요. 한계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느님의 계시에 응답하는 그러한 우리의 고백이라는 것이죠. 또한 이런 연구의 어려움으로 인해서 인간을 그 탐구의 대상에서 제외시키진 않아요. 어렵다고 해서 인간의 이러한 인간을 그런 그 탐구의 대상에 제외시키진 않는다는 것이죠. 결과적으로 신학이라고 하는 것은요, 계시와 신앙도 마찬가지인데 신학도 역시 역사로부터 표지를 드러내는 것, 역사로부터 신학은 그 표지를 발견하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신학은 여러 세기 동안 거쳐서 역사 안으로 계시하시는 그 하느님의 이 자기 소개, 자기 전달, 이 계시죠. 그 계시를 증거하기 위해 인간들이 사용하는 언어, 그것들을 통하고 그 인간의 언어로 통해서 드러나는 진리에 도달하기 위해서 우리는 많은 노력을 기울여왔다는 것이죠. 인간적인 노력을 얘기하는 것이죠. 이와 같은 신학은, 그렇죠. 역사 안에서 드러냈던 하느님의 계시가 또 역사 안에서 우리 신앙의 인간적 한계에도 불구하고 그걸 탐구하고 연구하면서 우리 인간들의 언어로 표현도 하고요. 그죠? 그러면서 인간들의 언어로 표현하는 것은 하느님의 계시인 역사 안에 밝혀진 그 진리를 향해서 도달하고자 하는 그런 많은 노력들, 그런 것들인데, 이러한 신학이라고 하는 그것이 노력의 신학인데, 바로 이런 신학은 인간이 이해할 수 있는 것이 계시인데, 인간이 이해하는 계시, 그것을 일부로나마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고, 또 온전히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이 우리가 확실할 수 있다는 말씀을 이제 우리 고백하는 겁니다. 따라서 신학은 인간의 계시에 대한 이해를 높여주기는 하지만 완전치 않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야말로 계시 자체의 완성이기 때문에 있죠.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우리가 만나야 돼요. 우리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겠습니까? 예수님 나에게 무엇일까요? 바로 하느님의 계시 자체를 그대로 전달해 주신 분. 아니, 예수님 자체가 하느님의 계시 내용이에요. 계시 자체지요. 이렇게 하느님의 심오한 지성과 지혜는 계시의 내용이죠. 하느님의 심오한 지성과 지혜는 인간의 충만한 이해 너머에서 늘 남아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학을 통해서 아무리 하느님의 이러한 지성과 지혜를 안다 하더라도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면 불가능하다는 얘기고요. 바로 우리의 그러한 충만한 이해 너머에 하느님의 계시인 지혜와 충만이, 지혜와 지성이 남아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노력을 게을리하지는 않습니다. 이처럼 하느님께서 인간들에게 마치 친구를 대하듯이 말씀해 오셨잖아요. 성경이 그런 것이잖아요. 그죠? 네. 이 안에서는 바로 인간과 하느님 사이 우정이라고 하는 것들이 존재하는 것이죠. 친밀감. 그리고 참된 말씀으로서 하느님의 언어를 통해서 인간과 소통하고자 하는 하느님의 뜻, 하느님의 의지, 하느님의 원의, 하느님의 의지, 이런 것이 담겨 있는 겁니다. 하느님께서는 인간의 능력을 통해서 진리에 도달하고자 하는 노력하는 사람들에게 당신 모습의 일부를 보여주세요. 전부 보여주시면 우리가 부담 가잖아요. 그죠? 이해할 수도 없기 때문에 일부를 보여주신다. 하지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는 다 이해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요 부분 나갈게요. 계시는, 그러니까 계시에서 신학으로 한번 가보자. 그러니까 이제 신학이라는 것이 계시도 역사적이고 신앙도 역사적인데, 바로 이것은 하느님의 이 계시 자체가 완벽하지만 우리 인간의 언어로는 불완전하기 때문에, 그러나 그것을 포기하지 않고 꾸준하게 인간의 언어를 통해서 하느님의 언어를 이해하려고 하는 이 노력, 이것이 중요한 겁니다. 이런 노력들이 신학이라고 하는 거예요. 신학. 따라서 계시에서 신학으로 간다는 것은 뭐냐?
바로 하느님의 계시를 신학을 통해서 경청하는 거예요. 신학을 왜 합니까? 우리 지식을 넓히기 위한 겁니까? 그것도 필요하지만 거기에 목표가 아니에요. 이 신학의 목적은 바로 하느님의 언어를 얼마나 내가 알아들을 수 있는가, 그런 것이죠. 그래서 56쪽인데요. 여기에서 보시면 로마서 10장 17절에 이런 말씀을 하세요. 바오로 사도께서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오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이루어집니다. 나왔잖아요. 그죠? 우리의 믿음은 하느님 말씀을 듣는 거죠. 그죠? 그렇게 해서 오는 건데 또 그 들음이라고 하는 것은 꼭 집어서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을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통해서 이루어졌다. 이렇게 계시를 이해하기 위한 노력 이전에 신학이라고 하는 것은 본질적으로 경청이에요. 경청. 우리 신앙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경청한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여러분들 이제 부활 대축일이 이제 우리는 찾아왔죠. 부활 시기를 보내고 있어요. 부활이라는 건 참 뭡니까? 부활이라고 하는 것은 모든 죄와 악과 죽음으로부터의 해방이에요. 각자 각자 죄는 무엇고, 각자 각자 악은 무엇이고, 각자 각자 이 죄는 무엇이냐, 죽음은 무엇이냐. 죽음, 악, 죄 세 가지인데 각자 약간씩 다르잖아요. 전 그것을 지난 성금요일 날 매일 말씀 이제 5분입니다. 이제 10분 동안 안 해요. 하지만 이제 그전에는 매일 말씀 10분 하다 보니까 복음서 읽고 하다 보니까 20분도 되고 뭐 15분 이상 지났는데 저는 복음서 읽고 10분 안에 끝낼 겁니다. 이제는 이제 그전 것을 보시려면 우리 매일 말씀 10분 강론이요. 사실 이렇습니다. 주일 복음은 ABC 가나다로 매번 세 번에 한 번씩 바뀌지만 평일 복음은요 늘 360 몇 번입니까? 54번 빼면은 300 한 열 몇 번이 똑같아요. 똑같은 거예요. 300 몇 번이 매년 오늘도 작년도 내년도 끊임없이 똑같은 것이 매일 복음이에요. 매일 복음. 그런데 그러니까 내가 작년 1년 동안 매일 복음 말씀했으니까 여러분들 다시 돌아가서 오늘도 볼 수 있는 거거든요. 다만 이동축일이 있죠. 사대축일이라든가 성인들의 대축일이라든가 또 이런 부분들은 말씀이 바뀌어요. 축일에 대해서는. 그래서 그때는 또 제가 또 첨가해서 하겠습니다만은 작년 한 해 동안 제가 매일 말씀 10분 했기 때문에 평일 복음은 거의 했다고 보면 되고요.
다시 반복해서 하진 않겠지만 작년에 했던 그 복음 말씀을 좀 요약해서 오늘의 언어로 제가 한 10분 안에 말씀을 빼면 한 5, 6분 안에, 5, 6분 안에, 한 5, 6분 안에 여러분 매일 말씀 5분이라는 그런 코너로 여러분 이미 4월 1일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작년부터 똑같은 복음을 반복하진 않겠고 중요 부분들을 다시 반성을 하고 또 적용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이동축일 때문에 새로 하는 것은 당연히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그런 점에서 이제 56쪽에 계시에서 신학으로 나는 이 파트에서 첫 번째는 성경과 신학에 대한 그런 관점에서 말씀을 드릴게요. 성경과 신학. 한번 제가 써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이제 필요하니까 일단 성경과 신학과의 관계, 그리고 두 번째는 전승과 신학과의 관계를 쭉 말씀드릴 거고, 그렇죠? 네. 일단 이 정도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두 개죠. 네. 한번 이거 이렇게 넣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보시고 말씀하시죠. 이제 뭐냐면은 이제 이 계시에서 신학으로인데, 신학에서 경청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그랬죠. 신학의 본질은 근본적 경청인데, 그런 점에서 이 중요한 우리 그리스도교의 계시의 두 기둥이 성경과 전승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성경과 신학과의 관계, 전승과 신학과의 관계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그러면 성경과 신학과의 관계를 한번 보십시다. 혹시 보일지 모르지만 계시현장 11항을 한번 제가 읽어볼게요. 계시현장 11항. 이 계시현장 11항 공의의 문헌인데요. 제2차 바티칸 공의의 문헌인데, 계시현장 11항은 바로 우리 신앙에 있어서 성경은 규범이고요. 또 그것은 하느님의 영감으로부터 왔다. 그래서 규범과 영감이라는 차원에서 계시현장 11항을 한번 들어보시면, 성경은 전부 하느님의 영감을 받은 것이며 진리를 가르치고 잘못을 책망하며 허물을 고쳐주고 올바르게 사는 훈련을 시키는데 유익한 책이다.
우리 신앙의 규범을 살아가는 것이죠. 성경이 그렇다는 거죠. 실제로 이제 성경은, 구약 성경은 길기 때문에 여러 가지 방대하고 해서 참으로 알기가 쉽지 않고요. 정말 알면 알수록 어려움들도 만날 수 있죠. 그래서 단순하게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내려주시는 사랑의 어떤 자기 소개라고 보시면 되고, 특히 신약 성경 같은 경우를 보시면 신약 성경 특히 예수님의 이 공관복음, 그렇죠. 공관복음, 마르코, 마테오, 루카, 그냥 순수한 예수님께서 정말 그들의 언어로, 인간의 언어로 아주 쉽게 말씀하신 성경이 공관복음이에요. 마르코 복음, 루카 복음, 그 다음에 하나 마태오 복음, 마르코, 마테오, 루카 복음인데, 요한복음은 또 이게 이제 200년, 그러니까 2세기에 100년경에 쓰여진 것이기 때문에 상당히 또 영성화된, 상징화된 복음이에요. 그래도 요한복음도 상징적인 것을 우리가 이해하면은 또 어려운 건 아니에요. 근데 바울은 한 단계 높았어요. 예수님은 정말 서민의 언어로 인간을 살아가는 그런 우리의 언어로 썼는데, 바울 사도는 영적으로 한 단계 높은 그런 표현들을 많이 했어요. 필요하지요. 거기에다가 또 교부들은요, 더 그 당시에 이제 그 말씀과 하느님의 성경, 하느님의 언어를 완벽하게 이해하기 위해서 인간의 언어로 쓰기에는 너무 부족하니까 철학 용어를 빌려오고 신조어까지 만들어내면서 교부들의 문헌들이 또 상당히 발전, 그것이 이제 전승이라고 하는 거예요. 전승. 그러니까 성경은 특히 이제 공관복음은 너무 단순하게 읽으면 한국 사람들은 거의 이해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바오로 사도가 업그레이드 시켰고 고상한 그런 신학적인 용어로, 그 다음에 교부들은 더욱더 철학 용어 보면 신조어까지 만들면서 해냈죠. 그러니까 다시 한마디 말씀드리면 삼위일체라는 말은 성경에 없어요. 그럼 교부들이 이제 만들었죠. 내용을 가만히 보니까 성경 자체가 삼위일체 하느님의 움직임이더라고요. 그죠? 이런 말들이 신조어들 나오고. 그러니까 얼마나 어렵습니까? 또 현대신학은 또 현대의 언어에 맞춰서 현대적으로 풀어내니까 또 엄청난 또 표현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 신학개론 대강좌 여러분들 공부하는 건 너무 어려우실 수 있지만, 인간의 언어니까 할 수 있지만 여러분들 복음으로 돌아가십시오. 마르코 복음, 마태복음, 루카복음, 요한복음 충분합니다. 거기에서 예수를 만나십시오. 예수님을 만나면 계시는 그분을 통해서 이루어졌기 때문에 나에게 다가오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 계시연장 11항이 얘기하는 것처럼 성경은 좀 하느님의 영감을 받은 거고 진리를 가르치고 잘못을 책망하며 허물을 고쳐주고 올바르게 사는 훈련을 시키는데 유익한 책이다. 특히 공관복음이 그렇다 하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시고 행동하신 것. 그걸 제가 7가지 예수님의 거룩한 신비를 얘기했잖아요. 저도 이 인생관, 저도 그 유튜브를 보면 어느 김영석 교수님일 거예요. 100세를 살아봐야 하는 훌륭한 우리 철학자시잖아요. 그 말씀도 공감이 되는 부분이 있어요. 왜 스님들의 책은 베스트셀러가 있는데 신부님의 책은 왜 베스트셀러가 없냐? 목사님의 책은 베스트셀러가 없냐? 교리를 가르치니까 그렇다는 말을 좀 하시더라고요. 근데 스님들은 교리가 아니라 인생에 대해서 얘기를 한다. 인생. 나는 사람은 무엇을 위해서 또 어떻게 사는가를 늘 묻는다고 합니다. 근데 법정 스님도 그런 베스트셀러 작가시였죠. 맑고 향기롭게라는 단체에서 지금 계속 살아가고 있고요. 그런 점에서 저도 이제는 정말 예수님의 인생론, 예수의 인생론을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그것을 필요하다면 제가 책을 쓰겠습니다. 예수님의 인생론. 그런 점에서 여러분들 이 계시연장 24항을 다시 한번 여러분 읽어드리면 신학의 영혼, 바로 성경이라는 것이죠. 신학의 영혼은 성경이에요. 또 신학의 영혼까지 아니라는 신학의 생각, 신학의 정신, 전승입니다. 전승. 전승. 교부들의 가르침. 그건 다음에 나오니까 말씀드리도록 하고, 오늘은 이제 요 성경과 신학에 대한 부분 말씀드렸죠. 성경과 신학에 대한 부분을 말씀이고, 다음 시간에 65강 전승과 신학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계시연장 24항을 제가 좀 빨리 읽겠습니다. 신학의 영혼 성경. 거룩한 신학은 성전과 기록된 하느님의 말씀을 영구적인 기초로 한다. 신학은 이것을 기초로 그리스도의 신비에 포함된 모든 진리를 신앙의 빛으로 탐구함으로써 견고해지고 언제나 활기차게 된다. 성경은 하느님의 말씀을 담고 있으며 영감을 받았기 때문에 참으로 하느님의 말씀이다. 따라서 성경 연구는 신학의 생명과도 같은 것이어야 한다. 계시연장 24항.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시드니 본당 여러분, 4월 15일 날에는요, 제가 신앙학교를 시작해요. 그것은 전승과 신학이라는 관점에서 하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아시죠? 전승과 신학, 여기 나와서 전승과 신학의 관점에서 하는 거예요. 신앙교리니까 교부들을 성경을 토대로 할 겁니다. 성경을 토대로 한 것이 전승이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우리 베르다 수녀님께서는요, 4월 27일부터죠. 4월 28일부터죠. 바로 그것은 성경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성경 연구는 신학의 생명과도 같은 것이다. 신학의 영혼이라는 것이죠. 계시현장 11항, 12항, 13항에서 있는 것들을 다시 말씀을 좀 해보면, 인간의 언어에서 하느님의 말씀이란 뭐냐? 인간의 언어 안에서 하느님의 말씀, 하느님의 언어는 뭐냐? 성경에는 하느님의 진리와 거룩함이 늘 손상되지 않은 채 영원한 지혜의 놀라운 자기 낮춤, 겸허죠. 자기 비움이죠. 케노시스. 이것이 드러나 있다. 마치 예전에 영원하신 아버지의 말씀이 연약한 인간의 육신을 취하여 인간들을 닮으셨듯이 인간의 언어로 표현된 말씀들이 인간의 말과 같아졌기 때문이다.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인간의 말과 같아졌다는 거예요. 이게 육화잖아요. 그죠? 네. 오늘 이 정도 말씀을 드리고 다음 시간에 56조 말미에 전승과 신학에 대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요. 부활 축하드리고요. 4월 15일 날 신앙학교 많이 오세요. <laughs> 충분히 여러분들 만족스럽게 주님의 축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4월 28일 날 우리 베르다 수녀님 오픈 클래스 성경도 많이 오세요. 이 시기는 바로 사랑의 언어를 배우는 그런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성부와 성자 성령께 여러분 모두를 강복합니다. 감사합니다.